안녕하십니까, 이동한 티비입니다. 오늘은 자살해도 수사를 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의 주급에 관한 세간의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 일간의 조문과 장례의식이 끝났는데도 박 시장 지지파와 반대파로 여론이 갈라져 에스엔에스상의 공방은 과열되고 있습니다. 박원순 시장이 성추행 혐의로 고소된 후에 자살이라는 극단적 선택을 하고 경찰의 수색에 의해 발견되고 서울특별시장으로 오일장을 치르고 화장을 하고 고향인 장지에 묻혔습니다. 시민들은 박 시장은 인권운동가요 양심가이기 때문에 목숨을 끊은 것이다 는 사람도 있습니다. 성추행범을 시민의 세금으로 울산시, 서울시 오일장을 한 것은 잘못됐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상의 일 인 방송 이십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한 뉴미디어들의 논평을 보고 눈앞의 사회현상에 대한 바른 판단을 해보고자 합니다. 고성국TV 대표는 상습적인 성폭행을 고소한 그 다음날 자살을 한 박원순 시장 사태를 보면서 경찰과 유가족에게 묻고 싶다. 공개된 유서 말고 다른 유서가 없는지, 그 유서로 모든 것에 다 답했다고 볼 수 없다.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면 이유와 동기와 인과관계를 말해주고 가야 한다. 이것으로 수사 종결을 하고 공소권 없음으로 멈추면 안 된다며 박 시장 자살 사건 수사를 여기서 멈춰서는 안 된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김문수 티비 대표는 박원순 시장 성추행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문정권이 출발되고 안희정 충남지사 여비서 추행, 성추행 사건, 오거돈 부산시장 여직원 성추행 사건이 있었다. 앞으로는 시장, 도지사, 구청장 집무실에 침실과 침대를 철거해야 한다. 그리고 형법과 형사관계법을 고쳐서 고위공직자가 비행을 저지르고 죽었다 하더라도 수사권, 기소권을 종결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죄짓고 자살한 이후에도 계속 조사할 수 있어야 한다. 성폭행을 당한 피해자에게는 평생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주는 것이요, 한 영혼을 파괴하는 행위가 된다. 가해자가 죽었다고 덮을 수 없는 것이다. 며 공소권 없음과 수사 종결이라는 이 되는 법을 고쳐야 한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조갑제티비는 오십만 명이 청원을 했는데도 박 시장 서울시장 오일 장례를 강행했다. 박 시장의 위력이 증명된 것이다. 위력에 의한 성폭행도 상관의 힘에 의한 폭력 행위를 한 것이다. 여성 인권 보호를 위한 상징적 업적을 기리던 사람이다. 그 행동과 비교하면 너무나 차이가 나는 윗선이다. 나라가 박원순 편드는 사람과 피해자 편드는 사람으로 갈라졌다. 이념적 성향과 동정심에 따라 갈라져 싸우고 있다며 사건의 본질을 덮어두고 좌우 진영으로 쪼개져서 충돌하는 양상을 걱정했습니다. 김동길티비 대표는 대통령 다음으로 막강한 힘을 가진 사람이 왜 이렇게 됐나? 성추행 문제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들었다. 그를 고소해 법정에 재판을 받게 할 것이 아니라 그는 병든 사람이니 정신과 의사에게 먼저 물어보게 해야 한다. 가까운 사람들이 그를 정신과 치료를, 정신과 치료를 받게 하고 공직에 앉지 못하게 해야 했던 것이다. 차기 대권 후보까지 거론된 인재의 생명을 구할 길을 찾아야 했었다. 라고 사 년간이나 상습적으로 탈선 행위를 멈추지 못한 것은 그를 병자로 보고 대처해야 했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박원순 시장의 자살 사건은 앞으로 두고두고 사회학과 법학, 윤리학과 심리학 등 다양한 분야의 논란이 되고 연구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에 박원순 사건을 당하고 있는 우리가 가다듬어야 할 생각이 있습니다. 첫째는 박원순의 자살은 비급한 행위입니다. 둘째, 박원순의 자살을 미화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셋째, 박원순의 비행을, 비행은 끝까지 밝혀져야 합니다. 넷째, 피해자의 인권은 보호돼야 합니다. 다섯 번째, 사건의 정치적 이용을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 광화문에 나가 보았습니다. 박 시장 빈소로 가는 시민과 백선엽 장군 빈소로 가는 시민이 있었습니다. 서로 이단과 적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갈라져 패당을 지어 싸우기를 잘하는 민족이 되었습니까? 이런 민족성도 어디에 써먹을 때가 있겠습니까? 나라의 장래가 이래도 아무 탈이 없겠습니까? 심히 우리의 미래가 걱정됩니다. 감사합니다.